네, 안녕하세요. 망슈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켓마리오. 제가요, 방송 많이 찍죠, 제가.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아돌아서 많이 찍게 됐어요. 우와, 넌 내 상대가 안 돼. 허. 뭐야. 여기 함정들을 좀 설명해 주실래요? 아, 이거 아주 날 공탕 먹는데 좋겠군. 넘기! 뭐야? 방금 보셨나요? 물개. 근데 여기 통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? 못 들어가죠? 엥? 뭐야? 아, 그냥 넘어가죠. 넘어가, 그냥. 좋아, 여기 물개 있는 건 알았어. 그럼 여기 조심. 좋아. 넌 내 상대가 안 돼. 여기 들어갈 수도 있나요? 들어가 볼까? 왠지 불안한데? 불안한데? 들어가 볼래? 들어갈 수 있네? 뭐야? 뭐야? 어디가? 뭐야? 어디가? 야, 돌아와! 야! 야! 하, 하, 하. 이건 참. 안 돼!
You business.
아, 이제 나 목숨 없는데? 여기서 한 번만 더 지면 끝장이에요. 여기 물개! 나와라! 좋아. 해. 난 안 돼, 아직. 간다. 이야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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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아, 점프가 안 뛰어졌어! 사기 아니야, 이거? 아무리, 아, 이게. 너!
헤. 이런 식으로 날 상대하시겠다 이거지 지금? 어? 지금 날 뭘로 보나 본데? 나 그렇게 쉬운 사람 아니야. 왜 그래? 버섯이다! 자, 버섯아, 나에게 오너라. 내가 부숴줄게. 자, 나에게 오너라. 으아! 어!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아니, 버섯을 먹고 몸짱이 되는데 그 무게에 이기질 못하고 블럭이 다 부서져 버려서 내가 아웃이 됐어. 그럼 버섯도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? 야, 이거 제작자 패기 보소? 야, 진짜 이거 사람 빡치게 하는데 진짜 좋은 거 되겠다, 얌. 좋아요. 한번 해보세요. 디쭈비비 아? 아니야. 아니라고. 네가 잘못한 거야. 난 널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. 소개 영상 하면서요. 물개야, 우리 친구하면 안 될까? 우리 평화조약을 맺자. 어? 제발 평화조약을 맺자! 이 T는 뭐지? T? T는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무것도 없고. 나 진짜 이거. 좋아. 물개, 넌 내 상대가 안 돼. 허! 좋아요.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. 간다. 점프! 지금 뭔 일이 일어난겨? 나 이제 이거 한 판만 하고 안 하. 나 이제 이거 한 판만 하고 안 할 거야, 진짜. 이거 더 했다간 진짜 내가 머리가 터져서 지금 못할 것 같아. 오! 하! 물개! 너도 이제 보니까 멍청하군. 저요.
나도 너보단 지능이 높다냥.
좋아. 간다. 고양아, 조심해.
알겠다냥.
간다! 으아! 으아!
잠시만요. 여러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이 고양이를 안전한 곳으로 피신을 한 다음에. 고양아, 잠시만 기다려줘.
뭔 일 일어난 거냐?
잠시만. 내가 이런 기계 따위에 속다니. 그래, 너 이거 아주 잘 해봐. 그래. 어? 내가 너한테 질 것 같아? 그래, 내가 너 같은 기계 따위한테 내가 질 이유가 없어. 여기 있었죠? 블럭 이 근처에? 좋아, 이제 날 더 이상 못 속인다, 너. 여기 놓고 좀 더 가고, 좀 더 가고, 좀 더 가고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쳤어. 하! 좋아! 너 이제 날 못 속여! 내가 다 간파했단 말이다. 자살하러 가는군. 이거 부숴주고. 버섯. 너도 이제 나 못 속여. 나도 안 먹을 거. 빨리 가, 빨리 가. 그래야지 내가 가지. 왜 이렇게 느려? 네가 거북이야? 완전 거북이 털을 고려 마신 뭐야? 핵폭탄이 떨어진다. 좋아, 이제 날 더 이상 못 속인다, 너. 좋아. 좋아. 세이프가 됐어. 예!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여기 뭐 쉽지? 여기 그냥 이렇게 해서 가면, 여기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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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 보네. 세상에서 이렇게 가장 빡친 날은 없었어.
자, 누가 이기나 보자, 내가. 풍덩! 해! 날 떨어뜨리려 했겠지만 넌 실패했어. 넌 영원한 패배자야. 넌 고양이한테도 졌어.
나한테 졌다냥?
고양이 너도 잘한 거 없어.
왜? 왜 그러냐?
왜냐면 넌 멍멍이한테 지잖아. 좋아. 여기서 점프하면 되지 않아, 그냥. 간단하네. 좋아. 이렇게 낮은 곳에 구름이 떠있다니 참 신기하군. 여기도 들어가지나? 여긴 안 들어가지네. 좋아요. 어, 뭐야! 어!
헉, we never meet again.
어찌라고. 좋아요. 이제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. 이 빡치는 게임은 더 이상 하지 않을 겁니다. 오늘 방송 많이 올렸죠? 그만큼 제가 시간이 많이 남아돌아서 그래요. 뭐 그렇다고 저 뭐 밖에 나갈 뭐 산책할 겸에 뭐 밖에 나갈 수도 있겠지만. 좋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사람을 열받게 할 수 있는데 좋은 게임이 될 겁니다. 좋아. 그럼 안녕.